나 어떡해. 너무 떨려.
응? 늦은 시간 같은데 누가 왔네요.
네.
来了。买啥呀？买啥呀？
안녕하세요.
아, 아버님 시아버님이신가 보다.
그죠?
아유, 아직은 어려워하는구나.
어렵지, 어렵지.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온 태교의 아버지입니다. 우리 며느리 뭐 애를 곧 낳으니까 맛있는 거 좀 싸주고 그래서 왔어요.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님 맛.
감자탕이다. 그런 거 없니?
어?
이거 쏘는 거 없니?
직접 요리하시려나 봐요.
오!
자상하셔라.
보통 나가서 사주는데 아버님께서.
근데 이제 출산 바로 직전이니까.
그치, 나가기도 겁나고.
예, 위험할 수 있잖아요, 요즘 시국이.
아야.
세연아, 그만하고 저리 너무 들어갔어.
이것만 헹구고 들어갈게요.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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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어?
네.
어, 빨리 들어가.
저렇게 쉬고 있어도 불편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명분은 확실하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기름 어디? 기름, 빨리.
시아버지가 이렇게 요리까지 해주시고.
중국 남자들이 되게 자상하다고
엄청 자상해요. 가정적이에요.
불이 아유, 맛이 없다.
아, 저 토마토 달걀볶음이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다이어트에도 되게 좋거든요.
임산부들한테도 좋죠. 오. 아유, 아버님, 에휴, 참 저, 예.
아버지.
저거 뜯는 요령이 있는데.
그렇죠.
그 생주 가지고.
지금 봤는데 생주가 없네.
어? 생주?
어.
생주 없는 건 뭐 이사 올 때부터 얘기했는데.
생수 하나 싸. 응.
그래, 행주 하나 사지.
생수도 있어야 되지. 이런 데, 그런 거, 이런 데 사게 되면. 응?
지금 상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 그냥 바닥에 그냥 먹었어.
<laughs> 네.
어?
배 나와.
이거, 태기야, 이거
소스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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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소스는 이다 였니? 응? 이래 있는 게지.
안 돼, 안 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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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아유, 저 어떡하면 좋아. 아버님이 요리를 잘하는 분은 아니시구나.
아니, 시켜 드시지, 아버지.
그러니까 차라리, 아유, 저 겨자 소스를.
냄새 좋은데?
뭔 냄새?
음식 냄새.
냄새는 좋아.
태기야, 그 상 나라.
아?
아, 큰일 났다, 상어.
그 상 나.
어?
있네.
샀다.
니 가서 상 들고 가. 이 뒤에 상, 이 상이.
사야.
아, 상을 사오셨어.
아.
너네 상도 없고, 어? 그래서 불편해 같은 거에서 그래서 싸웠지.
아이고, 이제 좀, 아이고.
이거 와 보니까는 정말 뭐 아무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하니까 좀 나중에 열심히 일해가지고서래 이것도 싸주고 저것도 싸주고 좀 그런 생각입니다 지금.
좋은 거 사왔어요.
저 집은 진짜 다 살 거야, 지금. 필요한 게 너무 많아. 침대도 필요하고.
맞아. 아예 없어.
음.
말로는 잘 표현은 안 하시는데 다른 챙겨줄 가족이 없는 거 아니까 더 챙겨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되게 간단한 밥상인데 그래도 영양은 다 있어.
그렇죠.
맛있는가 봐라.
네. <laughs>
<laughs>
저기 소스로 온 거 아니에요?
그 소스 나온 거를 넣은 거야, 아버님이.
그죠? 이렇게 찍어 드시는 건데.
맛있다.
맛있나 보다.
이래 놓고 먹어. 응. 이래. 그 뭐야 볶음이 이제 뭐 맛있나 이게?
토마토가 좀 따뜻해서 저랑 좀 안 맞아요.
그치. 토마토 볶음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아. 근데 보통 삶은 토마토가 영양가가 훨씬 많거든요.
토마토 거의 날거로 이제 먹으니까.
맞죠, 맞죠.
저것도 얘기를 하네요. 그죠? 예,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요새 친구들은 달라.
네.
억지로 안 먹잖아.
서연아, 아침에 뭐 먹었나?
저희 라면 끓여 먹었어요.
안 되는데.
라면은 안.
라면 끓여 먹어. 그리고 특별히 서연이 지금은 이 상황에 좋은 거 먹어야 되잖아요. 응? 라면 같은 거 먹지 마. 응? 나가서 먹기 싶은 거, 응? 없으면 아빠한테 어디 가면 돈 줄게. 그럼 공항 가져가.
네.
응?
네.
응. 서연아, 지금은 아픈 데 없나?
네? 그냥 골반만 좀 아프고 다른 데는 괜찮아요.
그래서 병원 좀 택시 같이 병원 가보지.
오늘 갔다 왔어요.
갔다 와.
오늘 갔다 왔는데 그냥 아픈 건 이제 막달 돼서 그런 거라고 그러셨어요.
여기저기 눌리니까. 그쵸, 선생님?
아프면 같이 내가 병원 가.
정말 괴롭죠. <laughs>
그래, 아프면 같이 내가 병원 가. 택시 너는 알았지?
네.
응?
네.
응. 서연아, 잘해라.
네.
어? 잘 노력해라. 응. 아빠는 다른 것도 하나 아무 생각도 없어. 너네 둘이야 다. 잘 사는 게야.
아버님이 참 많이 이뻐해 주시는구나.
그렇잖아, 그래. 항상 곁에 있어야 되지.
축복이다.
응.
진짜.
항상 저랑 서연이 계속 챙겨주고 다정한 사람. 아빠가 서연이한테 하는 거 보고 저도 이제 서연이한테 더 잘하겠어요.
그러니까.
다 먹어?
네.
다 먹었으면 들어가. 내 것도 주사. 그래. 어, 넌 들어가 있어.
나중에 우리 저 인교진 씨가 저럴 것 같아요.
<laughs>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죠?
네.
며느리 보면 이럴 것 같아.
근데 딸 아니에요?
어?
딸.
딸밖에 없나?
네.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좋은 장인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딸 아까워서?